반영구를 포함한 타투 합법화가 됐죠. 어, 아직 정식으로 완전히 통과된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마케팅, 그래서 하던 대로만 계속 유지하시게 되면은 새로운 고객분들 또는 새로운 경쟁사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고객이 다 뺏길 거예요. 그래서 제 수강생분들이나 대행 맡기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사전에 고지를 다 드렸죠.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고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야지만 새로운 고객이 생겨나도 합법화가 완전히 통과되어도 더 많은 오히려 고객을 끌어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논의를 해왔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합법화가 되기 전에 어떤 것들을 사전에 준비하셔야 될지 지금부터 준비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리고 광고는 어떤 게 효율이 가장 좋았을지, 그리고 비용은 어떻게 분산하셔야 될지예요. 그리고 광고 정말 많아요. 지금까지는 인스타 광고만 하고 계셨을 텐데 앞으로 어떤 광고가 많고 어떤 것에 집중해야 될지도 마찬가지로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컨텐츠가 정말 중요한 시기예요. 네이버 광고, 인스타 그냥 포트폴리오만 띡띡띡띡 올려놓으시면 절대 손님 안 오고 경쟁사에서 도안만 훔쳐갑니다. 기법만 훔쳐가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떤 식으로 컨텐츠를 짜서 고객을 오게 만들어야 되는지까지도 오늘 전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일 편, 이 편과 나눠놨지만 전부 다 합본으로 제가 합쳐 놓았습니다. 천천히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케팅쉐어 이과장입니다. 어, 사전에 제가 공지를 드리고 같이 논의를 했었던 뭐 수강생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대행을 맡기고 계셨던 분들은 이미 준비를 다 하고 계셨겠지만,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뭐 합법이 지금 진행 중이었다고 하더라도 광고 시스템이라든지 뭐 이런 쪽들은 완전히 다 통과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는 핵심부터 전략까지 싹 다 짜드릴 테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되고, 만약에 따라오기 어렵다 그럼 대행도 있고 개인 강의도 수강할 수 있으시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제일 처음 첫 번째입니다. 합법이 완전히 통과되기 전에 어떤 것을 내가 대비해야 될지예요. 자, 만약에 통과가 되면은 지금 음식점들 어디서 검색하죠? 네이버에서 검색하게 될 거예요. 물론 현재로서는 인스타 디엠으로 받는다거나 인스타로 오게 해서 거기에서 플러스 친구 이런 식으로 플러스 친구 채널 문의로 많이 받고 있죠. 그래서 필요한 사람들은 인스타에 우리 동네 반영구 이로 검색을 해야 되는데, 사실 작업이 미-, 비일비재하다 보니까 내 동네에 가깝지 않은 저 먼 곳에 있는 업체만 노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새로운 고객들이 합법화된 이후로는 place에서 검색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인스타를 버리는 것이 아닌 인스타도 운영 잘 해주셔야 되지만, 우리 인근 사람들, 사실상 인근이 아니면 엄청난 유명 인플루언서한테 받는 거 아니라면은 멀리까지 안 와요. 내 반경 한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를 잡아내셔야 돼요. 그래서 결국 smart place를 무조건 하게 되셔야 될 겁니다.
제가 차근차근 잘 알려드릴 거예요. 자, 스마트 플레이스는 어, 물론 자세한 영상, 제 요 영상 있죠? 상위 노출에 대한 모든 정보 여기다가 어느 정도 올려놨는데 조만간에 제가 최신 버전을 한 번 더 업데이트 해 놓을 거예요. 구독해 놓으시고 알림 설정 해 놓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place를 지금 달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요약본만 알려드리고 자세한 건 영상 보시면 되고, 일단 place는요, 정보량이 정말 중요하고 기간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바로 반영구를 등록할 수는 없어요. 아직까지는 광고 쪽에서는 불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place를 미리 어떻게 해놔야 될지, 또는 반영구다 그러면은 속눈썹 연장이라고 해가지고 place를 제대로 지금 꾸며 놓으셔야 돼요. 꾸며 놓으시고, 그리고 리뷰라든지 아니면 체험단이라든지 살짝살짝 이렇게 조금 조금씩 미리 깔아놔야 돼요. 사진도 올려놓으시고, 그리고 소식 같은 것도 계속 올려놓으셔야 돼요. 계속 이렇게 활성화를 시켜 놓고 합법이 됐다 하면 바로 반영구 또는 타투샵으로 전면 다 place를 개편해버리는 거죠. 데이터를 쌓고 있으셔야 돼요. 왜냐면 이 데이터 쌓인 거에 따라서 고객들이 뭐 예를 들면 뭐 수원 반영구, 부천 반영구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내 그 검색한 사람 기준으로 점수를 많이 쌓은 업체가 위에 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점수 지금부터라도 쌓아 놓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꾸며 놓으실 때 어, 초보자분들이 하는 실수가 있어요. 뭐 헬스장이라든지 반영구 옛날에 합법이었을, 불법이 아니었을 때 그때도 봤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그냥 포트폴리오만 띡띡띡띡띡 올려놔요. 그러면은 우리 업체를 봤던 사람이라면은 다른 업체도 가격 비교를 하기 위해서 알아봤을 거예요. 자, 알아봤을 때 얘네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그냥 포트폴리오만 띡띡띡띡, 고객이 뭐 엠보, 엠보 기법이라든지 뭐 소프트 기법이라든지 이런 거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눈썹 이쁘네, 눈썹 이쁘네 이것만 보는 거기 때문에 클릭을 나눠 먹을 수밖에 없고 우리 쪽에다가 문의를 해야 할 명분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place 첫 사진 요 자리만큼은 무조건 영상으로 대체를 해야 되고, 음, 어떤 컨텐츠를 올려야 되는지 이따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모든 점수를 다 쌓는데 일단 고객이 문의 올 수 있게 영상 처리해 놓고, 그리고 예약자 리뷰, 방문자 리뷰 이거 가라로도 좀 할 수 있어요. 뭐 오픈 채팅 같은 데도 모아가지고 내 방까지 와서 글 써주는데 천 원밖에 안 한다든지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런 점수를 전부 다 쌓아 놓으셔야 되고, 사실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다 말씀드리지 못했어요. 이 영상 꼭 봐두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바로 고치지 마세요. 광고가 합법화 됐을 때 그때 고치셔야 되고, 그 전까지는 밑작업만 해놓으셔야 돼요. 자, 두 번째로 질문이 제일 많이 왔던 거예요. 이 기존 광고주나 수강생분들께서 그 합법되면 대체 광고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저기 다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근데 결국엔 진짜 다 하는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음, 이제는 틱톡 같은 경우가 인스타 체류 시간을 앞질렀죠. 그리고 신규 고객들 이십 대 초반 같은 경우는 사실 인스타에서 검색하면 뭐 상위 노출 부정 작업하는 업체들, 우리 동네 아닌 다른 곳만 자꾸 뜨다 보니까, 엉뚱한 곳이 뜨다 보니까 결국엔 place에서 검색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 광고도 해야지. 또 당근 커뮤니티 되게 활발하잖아요. 지금 당근도 인스타처럼 바뀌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합법화가 정확하게 딱 되면 그때부터는 인스타 광고도 하고 있지만은 네이버, 당근, 틱톡 전부 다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지역 특색에 따라 좀 다르다라고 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 강남, 뭐 판교 막 이런 데 같은 경우가 조그맣게 중고거래를 하고 당근 뭐 이런 거보다도 커뮤니티 오픈 채팅방 이런 거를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카카오 광고도 할 수도 있는 노릇이고, 그래서 지역마다 좀 달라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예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가 답변 남겨드릴게요. 댓글에다가 반영구 또는 타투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나는 어디에 거주하고 있고 광고는 뭐 어디에 써야 되는지 궁금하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단순하게 반영구 또는 타투 그리고 어느 지역 이것만 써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떤 어떤 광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추천을 답글로 남겨드릴게요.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도 제가 볼 때는 하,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결국엔. 왜 그러냐면 진짜로 네이버에 검색하는 사람이 많아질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네이버에서는 어, 제가 정말 많은 업체, 뭐 요식업이라든지 뭐 다른 업체들도 많이 맡아봤지만 네이버 광고비가 경매 시스템이에요. 위에서부터 돈 많이 쓴 사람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거 지역 사업 하시는 분들, 지역에서 장사하시는 거잖아요. 전국 프랜차이즈가 아니라. 그러면 이거 못 버텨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승승장구한, 승승장구하고 있는 사람들만 위에 있을 거고 나는 광고로는 비비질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 번 내용에서 말씀드렸던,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광고 순위보다는 순수한 검색 노출 순위에 올라가는 게 더 중요해요. 왜냐면 요즘에는 일 등 했다고 무조건 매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일 등의 업체를 먼저 보고 이 등 보고 한 삼 등 정도 보고 비교해서 좋은 데를 가는 거예요. 비교해서 좋은 데 가기 위해, 위함이 바로 컨텐츠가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광고 일, 이 등은 그냥 포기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삼 등부터는 순수 노출인데 요렇게, 요런 식의 일 등, 이 등이 광고고 삼 등부터가 순수 노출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전 밑작업 잘 해놓고 리뷰라든지 영수증 리뷰, 그 다음에 뭐 사진 소식 이런 것들 밑작업을 다 해놓은 다음에 합법화되면 바로 그냥 개편해가지고 얼렁얼렁 상위 올라가야 돼요. 먼저 밑작업한 사람이 위에 올라갑니다. 자, 세 번째 효율적인 광고 추천입니다. 효율적인 광고는 음, 앞, 현재로서는 인스타가 가장 우수했어요. 하지만 네이버 조금 치중을 둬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는 여기처럼 파워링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처럼 플레이스 광고라는 게 있습니다. 자, 파워링크 같은 경우는요, 어, 내 상호를 검색했을 때 정도 또는 경쟁사 상호명을 쳤을 때 내 상호명 탁 뜨게도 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사실 뭐 어디 지역 속눈썹, 어디 지역 타투, 어디 지역 반영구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클릭당 몇십 원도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어차피 네이버는 광고 대행비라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많으면 힘드니까 한 백 분 정도까지만 좀 봐드릴 거니까 단순하게 저희가 어떤 키워드 뭐 경쟁사 리스트 주시면 이런 거 싹 다 등록 대기하고 있을 테니까 언제든 문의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도 광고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돈 낮게 써야 돼요. 많이 쓸수록 적자에 가까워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플레이스 같은 경우는 살짝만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서는 사실 어, 합법화 된다고 하더라도 저는 제일 좋은 게 메타 광고일 것 같아요. 인스타, 페이스북 광고인 거죠. 왜 그러냐면요. 어, 메이, 네이버 광고가 처음에는 그래도 싸겠지만 아마 한 달만 지나보세요. 클릭당 사천 원, 오천 원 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네이버보다는 지금 메타 광고가 노출당 십 원밖에 안 해요. 우리 동네 사람한테 나 여기 있어요. 이 컨텐츠 좀 보세요. 해서 보여주는데 십 원이면 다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메타 광고가 지금까지도 효율이 제일 잘 나오지만 앞으로도 더 좋은 광고 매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이유가 있죠. 일단 네이버 같은 경우는 검색 기반이기 때문에 너무 비싸지만 그렇지 않고서는 아, 네이버에 매달릴 수밖에 없어 이런 상황이지만 메타는 조금 더 집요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어떻게 들어갈 수 있냐면 사실 인스타 굉장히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지만 요즘 팔로워 잘 안 느실 거예요. 팔로워가 잘 늘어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경쟁 계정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어서 그래요. 클릭을 나눠 먹고, 그리고 사실 굳이 팔로우하지 않아도 비슷한 컨텐츠들 잘 뜨니까요. 그래서 요즘에 컨텐츠에 반응은 하고 사람들이 댓글 달아주지만 팔로우를 안 해줘요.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는 내 할인 소식을 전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메타 광고, 인스타 광고로 타깃을 잡을 수 있어요. 나를 팔로우하지 않았지만 내 프로필에 방문한 적이 있거나 또는 내 게시물에 뭐 댓글 달았거나 좋아요 눌렀던 사람들을 타깃 잡아서도 광고를 쏠 수 있어요. 이거 쏘는데 노출 한 건당 십 원밖에 안 해요. 그래서 이것도 아주 좋고요. 또는 어, 타투라든지 반영구라든지 한 육 개월 지나면 슬슬 연해져요. 그래서 연해지는데 그때 한 번 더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우린 그 받았던 상담자분의 전화번호를 알고 있잖아요. 전화번호만 알아도 그 전화번호를 가진 핸드폰이 인스타 켰을 때 우리 광고 바로 딱 떠요. 그래서 이 전화번호 타겟팅까지도 가능하고, 또 한 가지 더 있어요. 맘카페 소문, 입소문 되게 무섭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동탄에 있다 그러면 동탄 맘카페 회원들을 타겟 잡아서도 내 반영구 광고를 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스타그램 메타 광고를 아무래도 향후에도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추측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근도 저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어, 당근 같은 경우도 비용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그리고 컨텐츠 빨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당근도 해야 되지만 사실 당근이 유저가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하지만 이제서야 몰리기 시작했을 뿐 지갑을 아직까지는 잘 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당근이 고객 한두 건 왔다고 해서 확 늘리지 마시고 얇고 길게 쫙 깔아 놓으셔야 돼요. 당근도 마찬가지예요. 대행비 같은 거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알아서 세팅 쫙 다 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예나 지금이나 합법한 이후, 합법된, 될 이후로도 많은 궁금증 중에 하나죠. 수강생분들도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어요. 메타 광고 노하우.
자, 예전에는 게시물 홍보하기 앱에서 버튼만 눌렀어도 문의가 되게 잘 들어왔거든요. 지금 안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쟁사가 너무 많이 생겨서 그래요. 경쟁사가 너무 많이 생기고, 그리고 앱 광고, 게시물 홍보하기는 과정을 학습하는 녀석이에요. 내 게시물에 좋아요 누른 사람과 비슷한 사람들을 찾는 거지만, 메타 광고는 결과를 학습해요. 문의가 들어왔든 또는 왔, 실제로 매장에 왔든, 그래서 실제로 결과를 낸 사람과 비슷한 사람들 찾기 때문에 메타 광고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메타 광고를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있어요. 문의 중에서 나 과장님 거 영상 보고 세팅 따라 했는데 근데 문의가 안 오는데요. 그래서 일단 메타 광고는 포기한 상태입니다. 라는 댓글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분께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지만 영상으로 대체하려고 해요. 아마 이런 분들 되게 많았을 거예요. 자, 몇 가지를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내가 광고를 한번 세팅하고 나서 오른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내 광고를 보여줄 수 있는 타겟 규모가 거의 백만, 이백만 명이에요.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하루 예산을 천만 원을 쓰든 백만 원을 쓰든 만 원만 쓰든 이 백만, 이백만 사람들한테 다 퍼뜨릴 수가 없어요. 무조건. 왜냐면 이 타겟 규모의 형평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캠페인 하나를 만들면 이 타겟 규모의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남짓밖에 도달할 수가 없어요. 무조건 제한이 걸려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울타리 안에 내가 잡을 수 있는 물고기가 없다면 빠르게 거길 빠져나와야 되고, 없는데도 가만히 냅두고 있으면 계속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세 번째 내용이에요. 분석 조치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잘 하셔야 돼요. 세팅만 했다고 가만히 있다고 해서 성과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세팅하고 물고기가 낚이지 않는 것 같으면 서둘러서 다시 세팅하고 새로운 사람도 만나보고 해야 돼요. 왜냐면 타겟 규모가 크고 내가 광고 세팅 한번 하면 무조건 일 퍼센트 그 한정 울타리 안에서밖에 안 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관리를 잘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앞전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전화번호, 맘카페, 그리고 내 인스타 계정에 방문했던 사람, 이런 타겟들이 많아요. 그래서 관심사 논타겟팅만 있는 거는 신생업체들끼리 싸움밖에 안 돼요. 이 데이터 타겟팅을 해주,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면 저런 것도 있어요. 반영구 타겟팅 하면은, 반영구 타겟팅은 내 경쟁사도 있고요, 나도 있고요, 반영구 이미 받고 나온 사람도 있고 나중에 받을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당장 필요한 사람들도 있겠고요. 이 타겟팅이 들어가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은 나한테 시술 받은 사람들 있죠. 그 시술 받은 사람들의 전화번호가 있어요. 시술 받은 사람들과 같은 성격을 가진 다른 사람들, 대부분 지금 당장 필요한 사람들일 거예요. 그래서 뭐 디비 타겟팅 같은 경우를 활용해 주셔야만 초보를 벗어날 수가 있고 효율도 빨리빨리 올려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도 설명드렸죠. 이거 유료 강의에서만 다 푸는 내용인데 제가 왜 다 푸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자, 뭐냐면은, 어, 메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힌트만으로 끝내려고 그랬는데, 인스타그램 앱 광고는 과정을 학습하는 녀석이고 메타 광고는 결과를 학습하는 녀석이라 그랬죠. 자, 그럼 이런 상황도 있어요.
어, 대부분 이런 상황 때문에 대행을 맡기는데 꼭 잘 보고 따라 하셔야 돼요. 광고를 지금 돌려놓고 문의 디엠이 들어왔든 어쨌든 결과가 나왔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에요. 앞집 사장이 너 엿먹어라 이러려고 일부러 그 진상 고객인 것처럼 한다거나 아니면은 다음에 올게 하고 노쇼 한다거나 아니면은 디엠만 보내고 간만 보는 거예요. 얘 이벤트 한다고? 얘네 얼마 팔고 있지? 이런 거. 초반에 근데 이런 경쟁사들이 들어와 버리게 되면 메타는 결과를 학습한다 그랬죠. 이 경쟁사와 비슷한 사람들을 찾아다닐 거예요. 그래서 초반에 이런 사람들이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 서둘러서 광고를 끄고 새롭게 세팅해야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학습을 다시 넣어줘야 돼요. 메타는 정말 신기하게도 결과를 학습하기 때문에 초반에 그래서 문의가 잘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정말 얘 캠페인 냅두기만 하면 끝까지 쭉 잘 들어와요. 정말 신기하게도요. 그리고 소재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소재 정말 중요한데 어, 메타 광고 이렇게 보시면은 예시가 대부분 다 그냥 눈썹 결과물만 띡띡띡띡 올려놨어요. 고객 입장에서 봐보세요. 이거 보면 뭘, 얘가 뭘 말하고 싶은 거지? 이해도 안 될 뿐더러 그 눈썹 결과물 본다고 해서 고객이 와 여기 잘하네, 나 여기 가볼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은 경쟁사밖에 없어요. 이걸 시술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포트폴리오만으로 하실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 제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예시처럼 했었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이걸로 성과도 많이 봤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시면 자, 요런 식으로 음, 반영구 하는 업체예요. 그런데 영상이 딱 시작해요. 예를 들면 거울을 보고 있는 내 모습을 이렇게 촬영하는 거예요. 또는 뒤에서 이렇게 거울을 비춰도 되죠. 고객이 거울 들자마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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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 이런 식으로 놀라는 리액션으로 먼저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고객들은 인스타 올라가는 속도가 정말 엄청나게 빠르거든요. 엄청나게 빠른데 그 잠깐 사이에 눈썹 사진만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차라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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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럼 잠깐 손가락 멈추겠죠? 그러면서 원장님 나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친한 것도 과시하면서 놀라는 리액션도 들어가고, 그리고 뭐 이제 카톡으로 리뷰 내용이라든지 원장님이 멋있는 딱 옷 입고서 이렇게 시술하는 거라든지 요런 컨텐츠로 나가주셨으면 저는 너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맡고 있는 업체 중에 어, 농산물 파는 곳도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입장 바꿔 생각해 볼게요. 어, 오렌지 아니면 복숭아 이런 걸 판다고 해볼게요. 광고 소재 어떻게 하실까요? 농산물 판매하는 수강생분들이 뭐 저기 나도 농산물 판매 뭐 위탁 판매 하겠다 해가지고서 많이 배워서 광고 배우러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광고 소재 한번 달라 그래 봤더니 오렌지, 복숭아 사진 하나만 띡 띄워놓고서 뭐 농도 몇 그램 진짜 맛있습니다. 또는 네이버 메인 배너 광고처럼 오렌지 하나 둘 세 개 띄워놓은 다음에 이거 아니면 다른 과일 못 먹어요. 다 이런 뻔한 소재예요. 그럼 얘도 그 광고 소재하고 쟤도 그 광고 소재하고 있으면 고객은 신뢰도가 없어요. 자, 그래서 예시 하나 업체 보여드릴게요. 영상 보겠습니다.
와, 맛있는데요?
네, 별말 안 했죠. 그냥 추룹 추룹, 아 맛있습니다 이게 아니라 그냥 추룹 추룹 먹고서 어 맛있는데요? 딱 이렇게 혼잣말도 하고, 그러고 나서는 실제로 이게 산지에서 직접 나가는 리액션을 보여주는 거예요. 실제 그렇기도 하지만요. 자, 그래서 저는 무조건 영상 컨텐츠, 고객들이 원단을 알 수가 없고 이 눈썹 기법을 알 수가 없는 것처럼 차라리 이걸 보여줄 게 아니라, 옷도 그래요. 원단을 디테일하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옷 입은 분위기를 보고 사람들이 클릭하는 거거든요. 눈썹도 마찬가지예요. 이 타투 같은 것도 전 타투가 없지만 어, 타투도 마찬가지예요. 고객이 놀라는 리액션으로 먼저 시작해봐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어, 제가 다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은 궁금한 것들이 좀 있으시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제가 직접 다 답변 드릴 거고요. 그리고 합법화가 되면 어떤 광고하는 게 좋을지 지역별로 이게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 나는 어떤 게 어떤 광고를 집중해야 될지 궁금하다 그러시면은 반영구 또는 타투 둘 중에 하나 달아주신 다음에 나는 어느 지역이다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떤 광고를 좀 추천한다라고 남겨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같이 논의하고 광고도 직접 배우고 싶고 전략도 좀 짜드리고 이렇게 원하시면은 광고 대행이나 개인 수강도 받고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 어, 제 채널이 나와 있어요. 카카오톡 채널에다가 마케팅쉐어 언더바 이과장 쳐주시면 돼요. 뭐 강남센터나 이런 쪽이 아닙니다. 이과장 직접 저한테 그냥 카톡 줘버리세요. 그러면 제가 직접 상담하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케팅쉐어 이과장이었습니다.